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하나님 나라는 자기 아들을 위해 결혼잔치를 베푼 어떤 왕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여기서 왕은 하나님을 가리키고 먼저 청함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옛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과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왕은 잔치에 초대받은 손님들을 불렀지만 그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왕은 그의 종들을 다시 보내 식탁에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으니 와서 먹고 마시라고 초대했습니다. 그러나 손님들은 이 초대를 무시하고 다들 자기 길로 가버렸고 딱히 할 일 없는 자들은 왕이 보낸 종들을 두들겨 패서 죽였습니다. 분노한 왕은 군대를 보내 그 살인자들을 죽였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 나라의 다른 비유와 유사합니다. 왕이 종들에게 시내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로 나가서 만나는 대로 아무나 잔치에 초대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종들이 나가서 착한 사람, 못된 사람 할 것 없이 아무나 보이는 대로 사람들을 모았고 자리가 가득 찼습니다. 이 내용은 다른 비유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을 규정하는데 특별한 자격이나 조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혼인잔치 초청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상관없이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됨은 인종과 문화의 한계를 벗어나서 모든 사람에게 확산될 것을 비유를 통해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자리가 다 차고 혼인잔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왕이 들어오자 왕의 눈에 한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고 자리에 참여한 것입니다. 왕이 어떻게 예복 입지 않고 그런 모습으로 여기에 들어왔느냐고 물었지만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종들을 시켜 이 사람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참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예복을 입어야 함을 제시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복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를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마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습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었던 것은 부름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실제 뽑힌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으로 초대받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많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거룩한 예복을 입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는 날마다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